타이쿤 주식입니다. 어, 내일 어, 추천 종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종목명은 솔루에타라는 종목이고요. 어, 이 주식을 추천한 근거는 어, 여러 가지를 제가 되겠는데, 어, 내일 일단 내일 일회용이고 어, 더 이상 갈 수 있을지는 일단 모르겠습니다. 일단 차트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차트를 보시기 전에 어, 거래량을 보시면 그 전일 거래량이 이만 이천 주에 불과하던 것이 오백칠십구만 주가 터져서 거래량이 폭증을 했고, 어, 전일, 전일 이십사 점 일오 퍼센트 상한가에서 조금 밀렸는데, 음, 이 종목을 일단 추천하는 이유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육십일선 위에서 어, 지지, 지지가 되면서 밑에 씨씨아이 상향선, 기준선 상향 돌파 보조지표 떴고요. 그리고 그 전에, 그 전에, 어, 이십일선과 지금 십일선이 요, 요 지점이죠. 빨간색 처음, 어, 보조지표 뜬 날인데, 어, 이십일선과 십일선, 오일선이, 십일선과 오일선이 이십일선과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어, 옆으로 좀 약간 횡보를 하는 과정에서, 어, 보시다시피, 음, 사월 십구일 날 금요일 날부터 해가지고 기관 매수가 어, 상당히 많이 들어온 모습. 어, 밑에 기관 보유 수량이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전체 화면 보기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관 보유 수량을 보시면 지금 하늘을 향해 지금 찌르고 있고, 어, 지금 밀린 지점이 삼백육십오일선이에요. 삼백육십오일선, 어, 사천사백 원, 사천사백 원대, 사천사백, 사천사백팔십 원대, 팔십 원대가 지금, 어, 삼백육십오일선인데, 어, 밀린 부분이 보시게 되면, 어, 최고가가 사천오백팔십 원을 찍었는데 사천오백팔십 원이 이십구 점 삼팔 퍼센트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어, 위에서 약간 이제 밀린 모습, 밀린 모습이 확인됩니다. 음, 근데 이제 이 제가 이 밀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일단 삼백육십오일선 저항선이 있었다. 그래서 일단 매도 물량이 나온 것으로 보인다라고 일단 진단을 내려드리고 싶고, 일단, 어, 종목 투자자를 보시면 기관 매수 수량이 사월 이십이일부터, 어, 사월 삼십일까지 계속해서, 어, 기관 매수가 강력하게 들어왔죠. 강력하게 들어온 모습이 차트상으로 보시다시피 지금 하늘을 찌르고 있고, 계속 거래량이 없었어요. 이 주식이 계속 거래량이 없었고 없었다가 지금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이제 폭증을 하면서 오백칠십구만 주가 터지면서, 어, 장대 양봉을 연출했는데, 이 장대 양봉은 지금 삼백육십오일선을 제외한 모든 저항선을 다 지금 다 뚫은 것으로 보여지고, 어, 전고점이죠. 전고점. 가장 바로 직전 전고점이, 어, 이월 이십일일 날, 이월 이십일일 날 정도에, 어, 전고점이 얼마냐면 사천이백구십 원이었네요. 사천이백구십 원을 지금 돌파한 모습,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어, 이 주식은 내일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다른 근거를 보여드리자면 어, 주식 분석에서 실시간 조회 순위를 보시면 지금 삼십 초 간격으로 봤을 때 솔루에타가 이, 이, 지금 순위상 이, 이 위죠. 지금 내일 주식을 어떻게 하실 건가 하시는 분들이 지금 발빠르게 어, 검색한 부분 솔루에타 지금 이 위로 보여지고, 당일 누적으로 보더라도 솔루에타라는 종목이 지금 상위 랭크 육 위에, 육 위에 되, 되어 있는 점, 그리고 결정적으로 어, 이게 고점인지 파악하기 위해서 제가 항상 참조하는 그 지표가 있죠. 피비알, <coughs> 피비알과 비피에스인데, 어, 비피에스가 육천오백구십이 원으로 원래 이 주식의 가격이 한 주당 순수 그 재무제표상 가격은 육천오백구십이 원이 돼야 되는 주식인데 지금 피비알이 영 점 육칠, 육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가격밖에 지금, 어, 와 있지가 않습니다. 피비알이 일이 됐을 때가 백 퍼센트 표현된 금액이라고 한다면 지금은, 어, 육천오백구십이 원에 육십칠 퍼센트 금액에 해당되는 사천삼백구십오 원으로 장을 마감했기 때문에 <coughs> 죄송합니다. 이 주식은 지금 피비알이 일이 안 되는 저평가된 주식인데 지금 거래량이 폭증하면서 신호가 들어왔다라고 정확하게 진단을 내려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다른 그 실시간 조회 종목 순위 다른 종목도 지금 몇 개 봤는데 제 눈에는 일단 솔루에타라는 종목이 가장 좋아 보이고, 어, 밑에 하단에 보시듯, 어, 장기적으로 보더라도 지금 기관 보유 수량이 역대급이라는 거, 이천십팔 년, 어, 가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보유 수량을 감안하더라도 지금이 역대급, 역대급 기관 보유 수량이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지금 처음에, 처음에 이렇게 장대양봉을 뽑았을 때 들어가시면, 음, 이제 많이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일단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한방급소로 확실하게 보여진다. 그리고 고점이 절대 아니라는 거. 그리고 이제, 어, 이것도 만약에 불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차 매수 시기 알려드리죠. 장대양봉의 절반 가격, 장대양봉의 절반 가격의 법칙, 사천 원대, 사천 원대, 사천백 원이나 사천 원 사이, 사천 원에서 사천백 원 사이, 어, 양봉의 절반 가격쯤에서 한번 떨어지는 때 한번 주워보시는 거 강추드리겠습니다. 강추. 어, 불안하신 분들은 내일 추이를 한번 지켜보시다가 한번 좀 이렇게 빼는 날이 있을 거예요. 빼는 날 재진입을 한번 노려보셔도, 어, 큰 수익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라고 한번 일단 예상을 해드립니다. 일단은 삼백육십오 일선에서 조금 약간 밀렸기 때문에, 어, 무난하게 삼백육십오 일선은 돌파할 것으로 보이고, 아무튼 내일 추천, 내일이 어, 오월 삼일 금요일이네요. 오월 삼일, 아니, 아니 이거 지금 날짜가 지났으니까 오월 이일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양이틀 걸쳐서 한번 주목해 볼 만한 종목 솔루에타 추천드리면서 타이쿤 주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추천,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